안녕하세요. 방금 밤새고 일어난 더스튼입니다. 자고 일어나니까 우리 망게임 6주년이군요. 뭐 대충 보는데 음식 사진이나 동영상이면 마우스 패드를 준대요. 안 그래도 바꿔야 하는데. 그래서 빵집에 또 일했던 시절 빵 사진을 올리긴 했는데 좀 부족한 것 같아서 영상 올리려고요. 금요일은 영상 올리는 날이기도 하고. 제 아침밥 뜨거운 라면입니다. 물을 500 정도 넣으라니 넣습니다. 근데 이번 건 특별해서 물을 300 더 넣습니다. 너무 많나? 200을 뺍니다. 스프를 넣어주고 끓기를 기다립니다. 이제 면을 넣어주면 되지만 이번 건 특별합니다. 생각해보니 불스에서 라면은 뜨거운 라면과 마늘라면 뿐입니다. 우리는 라면에 계란도 넣고 하는데 이 쪼잔한 사람들은 계란도 안 넣더라고요. 그래서 계란 넣을 거냐고요? 아니요. 어디서 주워들은 개소리가 있습니다. 라면 물의 절반 정도를 더 넣고 카레 가루 1인분을 더 넣으면 카레라면이 된다고. 마침 저번에 카레하고 남은 카레가루가 있습니다. 이걸 넣습니다. 안 넘치도록 잘 저어주고 드디어 면 투입. 놀았습니다. 약간. 참고로 11 장인이지만 음식 가리는 게 많습니다. 과연. 그렇습니다. 먹을만합니다. 먹을만한데? 자, 이제 밥을 말기 위해 국물을 남겼습니다. 그 전에 밥을 넣을 만큼 되는지 먹어봐야겠죠.
함께해서 더럽고 다시는 만나지 말자. 싱거워요. 뜨거운 라면 영상이었습니다.